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7월 3일 현재 서울 강동구 에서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탑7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8X타입 평균 매매 가격으로 순위 선정했는데 25년도 3건 이상 매매가 있는 단지를 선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7월 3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7위 알아보겠습니다. 7위는 강동구 상일동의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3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5억 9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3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4억 3천대를 보였는데 24년도 대비 25년도 상승률이 10.86%가 상승을 했습니다. 매매 건수를 보면 24년도에 34건이 거래됐는데 25년도 현재까지 37건 거래되면서 매매 건수가 대폭 증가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년도에는 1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3억 3천대, 21년도에는 9건 거래 이루면서 15억 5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2억 2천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15.8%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22년도에는 12억 3천대로 전년 대비 20.5%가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21년도 상승 후 22년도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23년도 12억 6천대로 전년 대비 2.7% 상승으로 반전했습니다. 24년도에는 13.7%가 상승하면서 3년 연속 상승 추세가 이어갔는데 25년도 최고가를 갱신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9개 동 1745세대이며 최고 29층까지 있습니다. 2019년도 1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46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6위 알아보겠습니다. 6위는 강동구 상일동의 고덕자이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27건 거래 이루면서 16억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14억 3천 대비보다 12.26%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0년도에는 한 건이 15억 9천대, 21년도에는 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6억 3천대를 보였는데 전년 대비 2.8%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는 14억 2천대, 23년도는 12억 5천대로 2년 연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22년도에는 13%대, 23년도는 전년 대비 11.5%가 하락하는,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4년도 14억 3천대로 전년 대비 13.8% 상승으로 반전하면서 2년 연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9개 동 1824세대며 최고 29층까지 있습니다. 2021년도 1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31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5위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강동구 고덕동의 고덕 아이파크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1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7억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14건 거래 이루면서 14억 9천대를 보였는데 평균 매매 금액이 2억 1천만 원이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13.85%가 상승을 했습니다. 20년도에는 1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4억 1천만 원대, 21년도에는 10건이 15억 5천대로 전년 대비 10.5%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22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23년도 13억 3천대로 23년도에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2년 연속 상승하면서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4년도 상승률은 전년 대비 11.7%가 상승을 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4개 동 1142세대이며 최고 20층까지 있습니다. 2011년도 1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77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4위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 강동구 고덕동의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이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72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평균 매매 금액이 17억 3천대를 보이면서 24년도 65건 거래 이루면서 15억 2천대, 평균 매매 금액이 2억 1천만 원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 건수도 현재까지 72건으로 전년 65건 대비보다 초과해서 매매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거래량이 대폭 증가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대비 25년도 상승률이 13.92%가 상승을 했습니다. 20년도에 14억 2천대를 보였는데 21년도 16억 3천대로 전년 대비 14.4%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14억 9천대로 전년 대비 8.6%가 하락했으며 23년도에도 13억 6천대로 전년 대비 8.3%가 2년 연속해서 8%대 하락을 보이다가 또다시 2년 연속 상승하면서 10%대, 24년도 11.4% 상승하면서 10%대 이상이 2년 연속 상승하면서 25년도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51개 동 3658세대이며 최고 35층까지 있습니다. 2016년도 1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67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3위 알아보겠습니다. 3위는 강동구 명일동의 래미안 솔베뉴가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7건 거래 이루면서 17억 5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 16억 7천 대비보다 5.27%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20년도에는 두 건이 15억 7천대, 21년도는 한 건이 18억에 나오면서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1년도 상승률을 보면 14.2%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으며 23년도 3건이 15억 2천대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2년 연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24년도 상승률이 9.8%를 나타내고 있는데 25년도 상승률이 24년도 상승률보다는 낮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13개 동 1900세대이며 최고 35층까지 있습니다. 2019년도 6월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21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2위 알아보겠습니다. 2위는 강동구 상일동의 고덕 아르테온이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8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7억 9천대로 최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4년도 107건 대비 15억 6천대를 보였는데 평균 매매 금액이 2억 3천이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14.79%가 상승을 했습니다. 거래 건수도 25년도 증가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년도에는 15억 2천대, 21년도 16억 9천대로 전년 대비 11.3%가 상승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15억 3천대로 9.4% 하락세로 돌아섰으며 23년도에도 7% 하락하면서 2년 연속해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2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41개 동 4066세대이며 최고 34층까지 있습니다. 2020년도 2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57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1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강동구 고덕동의 고덕그라시움이 되겠습니다. 25년도 현재까지 54건이 매매되면서 평균 매매금액이 20억 4천대로 처음으로 20억대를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4년도에 74건 거래 이루면서 17억 1천만 원대를 보였는데 평균 매매 금액이 3억 3천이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19.14%가 상승했으며 매매 건수도 7월 3일 현재 54건으로 매매 건수도 증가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년도에는 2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5억 9천대, 21년도에는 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7억 8천대로 전년 대비 11.8%가 상승했는데 22년도에는 15억 5천대로 전년 대비 12.9%가 하락을 했습니다. 21년도 상승했는데 22년도에는 21년도 상승분을 추가 반납하면서 20년도 수준보다도 낮은 금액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3년도에는 15억 5천대로 전년 대비 0.3% 상승하면서 상승 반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24년도 10.1% 상승하면서 3년 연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53개 동 4,932세대이며 최고 35층까지 있습니다. 2019년도 9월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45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